기호 4번 안철수. 기호 4번 안철수. 기호 4번 안철수. 바르고 깨끗한 과학경제 강국, 믿을 사람, 바른 사람, 국민의당 기호 4번 안철수. 기호 4번 안철수. 기호 4번 안철수. 국민의당 안철수. Let's go, let's go, let's go. 기호 4번 안철수. 기호 4번 안철수.
네, 여러분 이제 11번 출구로 우리 안철수 대통령 후보님께서 올라오신다고 합니다. 노래 조금만 줄여주고 율동팀 구호 아까 대열 부탁드려요.
믿을 사람, 바른 사람, 국민의당
율동팀 아까 대열 부탁드립니다. 저희 안철수 다 같이 연호하겠습니다. 제가 안철수 하면 대통령, 제가 대통령 하면 안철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철수!
대통령!
대통령! 안철수! 대통령! 안철수! 대통령! 율동팀 좀만 뒤로 와주세요. 안철수! 대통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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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철수! 대통령!
나와줘, 나와줘, 나와줘.
대통령! 안철수! 대통령! 안철수! 대통령! 안철수! 대통령! 안철수! 대통령! 안철수! 대통령! 안철수! 대통령! 네, 우리 후보님이 지금 지하에서 너무 많은 시민분들한테 둘러싸여 계셔가지고 조금 늦어지신다고 하세요. 마저 노래 키워주시고 율동 조금 진행하겠습니다. 네, 말씀드리는 순간 지금 11번 출구로 우리 안철수 대통령 후보님께서 올라오고 계신다고 합니다. 안철수! 대통령! 안철수! 대통령! 안철수! 대통령! 안철수! 대통령! 안철수! 대통령! 안철수! 대통령!
꺼내서 비켜라고, 비켜라고.
대통령!
알겠는데, 저.
안철수! 대통령! 안철수! 대통령! 안철수! 대통령! 안철수! 대통령! 네, 노래 꺼주세요. 여러분, 안철수 대통령 후보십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인 후보님 말씀 듣기 전에 우리 후보님께서 선거 막판, 막판 뒤집기 퍼포먼스를 보여주신다고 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이 기세라면 거대 양당에 대한 우리 후보님의 막판 뒤집기 가능하겠죠? 우리 여러분들께서 함께 힘을 모아주실 거죠? 우리의 염원을 담아 후보님께서 기득권 거대 양당 시원하게 뒤집어 엎을 수 있도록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
부산 사투리로 할게요. 박 뒤집겠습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그쵸, 그쵸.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노래 틀어주세요. 다음 후보님께서 연단에 올라오셔서 연설 진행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철수 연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우리 안철수 후보님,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우리 김미경 교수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자리 정리 좀 하겠습니다. 자리 정리 좀 하겠습니다. 네, 이런 무천의 날씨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철수 후보님을 응원해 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강남역에 와주신 우리 시민 여러분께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기적이 시작됐다. 기적이 시작됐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금방 뒤집게 했죠? 기적이란 게 뭡니까? 이제 안철수 후보께서 남들이 비아냥거리고 무시하고 이게 얼마나 잘못된 건가를 이제 알게 된 겁니다. 많은 국민들이 이제 알기 시작한 겁니다. 비호감 1위 이 후보가 얼마나 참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나라 꼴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정말 모든 것을 갖춘 아주 꽉 찬 알토란 대통령 후보, 20대 국민의당 대통령 후보, 여러분의 기적을 기다리면서 오늘 강남 유세 안철수 후보님 전에 김미경 교수님 말씀 좀 듣고 진행하겠습니다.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구호 한 번만 외치겠습니다. 안철수 대통령! 안철수 대통령! 자, 김미경 교수님 박수 환영해 주세요.
알았어, 그러니까 좀.
안녕하십니까. 저는 안철수 후보의 배우자 김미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남편은 지금부터 27년 전에 안철수 연구소라는 국내 최초의 보안 소프트웨어 회사를 창업할 때 저에게 그렇게 말했습니다. 정직한 사람이 돈을 벌 수 있고 기업을 키울 수 있는 것을 꼭 보여주겠다고. 주변에 있는 다른 분들이 걱정하셨습니다. 1년 내에 망할 거라고 했습니다. 27년이 지난 지금 안철수 연구소 안랩은 1200명이 넘는 직원을 갖고 있는 세계적인 보안 소프트웨어 회사입니다. 투명 경영했습니다. 우리나라에 투명 경영이라는 말이 없을 때 시작해서 투명 경영을 이끌어간 회사입니다. 정말로 정직한 사람이 돈을 벌 수 있고 기업을 키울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2012년, 지금부터 10년 전에 정치를 시작하려고 할 때 저에게 말했습니다. 깨끗한 사람이 정치를 더 잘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겠다고. 지난 10년 동안 안철수는 많은 것을 배우고 단단해졌습니다.
손가락 오른쪽.
여러분에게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진짜 공부했었습니다.
10년 전에 안철수를 불러주셨다면 지금 안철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제는 정말로 최선의 선택입니다.
좋습니다. 예.
여러분, 저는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내가 어떤 대통령을 원하나 생각해 봅니다. 저는 우리 대통령이 나를 위해서, 우리 국민을 위해서 24시간 고심하고 노력하고 애썼으면 좋겠습니다. 대통령에게 대통령 자신이나 가족이나 주변 사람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대통령은 국민만을 위해서 존재해야 됩니다. 남편은 여기 계신 많은 청년분들께 미래 먹거리 꼭 마련하고 싶어 합니다. 제가 남편이 정치를 하겠다고 했을 때 사실 반갑지는 않았습니다. 남편이 그때 했던 말이 정치는 잘하면 표시가 안 나지만 잘 못하면 나라가 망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마디가 당신이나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 딸 설이를 위해서 나서야 된다고. 설이 또 그 아이들을 위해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준비하는데 할 수 있는 일이 있으면 하겠다고 했습니다. 남편은 정말 누구보다도 청렴 결백하고 어려운 일에는 솔선수범할 것입니다. 절대로 법을 지키고 법을 안다고 해서 법을 피해가는 사람이 아니라 법을 지키는 사람, 가장 솔선수범해서 의무를 다하는 사람, 공과 사를 구별하는 사람, 공직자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것을 보여줄 수 있는 사람 될 것입니다. 남편은 융통성 없고 고지식합니다. 그래서 약속 지킬 것입니다. 지금 내놓은 공약 글자 그대로 지킬 것입니다. 반드시 5년 동안 성과 내고 그 결과 여러분과 나누면서 퇴임할 수 있는 그런 대통령입니다. 말만 하는 사람 절대로 아닙니다. 돌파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들에 대해서, 사람의 진정성에 대해서 잘 모를 때가 있죠. 말만 들으면 사실 알기 어렵습니다. 행동을 봐야죠. 그 다음에 선택을 할 때, 어려운 선택을 할 때, 본인에게 손해가 되는 선택을 할 때, 그때 그 사람의 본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남편은 지금까지 어려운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것이 본인의 역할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정치를 시작해서도 더 편한 길들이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은 본인이 정치를 시작한 이유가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오직 여러분이 밀어주셨기 때문에 10년을 버텼습니다. 10년 짧다면 짧지만 정말 저에게는 굉장히 긴 시간이었습니다. 남편이 대한민국에 대한 사랑이 없었다면, 그리고 진심이 아니었으면 절대로 버틸 수 없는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제 정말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다른 걱정 없이 오직 나에게 최선의 대통령 후보가 무엇인가만 생각하신다면 이제 모든 문제가 해결될 수 있습니다. 다른 생각 없이 지금 내가 나랑 나의 아이들을 위해서, 그 아이의 아이들을 위해서 미래를 준비해 줄 대통령 후보가 누구일까?
내일은 광주일정이야. 내일 광주야.
그리고 나만을 위해서 일할 사람이 누구일까? 그것만 생각해 주십시오. 제가 안철수 여러분 앞에서 정말 자신 있게 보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3월 9일 용기를 내서 우리 모두 합심해서 대한민국을 미래로 갈 수 있도록 안철수 선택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3월 9일 우리 김미경 교수님께서 꼭 우리 남편 안철수 후보를 대통령 만들어 달라고 했지요? 도와주실 겁니까? 좋습니다. 참 멋진 사나이 4번 타자 홈런타자 안철수 선수 환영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서울시민 여러분. 국민의당 대통령 후보 안철수입니다. 많은 분들이 정권교체 말씀하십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정권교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만약 정권교체만 되고 아무것도 달라지는 게 없다면 그럼 그건 정권교체가 아닙니다. 적폐 교체입니다. 그런 일이 있어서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주장하는 것은 정권 교체와 함께 더 좋은 대한민국, 함께 행복하게 살아가는 대한민국을 만드는 일이 그 두 가지를 동시에 이루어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모르십니까?
더 좋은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우리나라가 굉장히 위기 상황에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현재 미국과 그리고 또 중국이 그 다음에 또 러시아가 여러 나라가 지금 복잡하게 싸우고 있는 이런 환경에서 대한민국이 어떻게 생존할 것인가, 그리고 또 앞으로 20년간 무엇을 먹고 살 것인가, 그것을 찾아내는 것이 다음 대통령의 정말 중요한 임무입니다. 동의하시죠?
네, 동의합니다.
우선 저는 여러 후보들 중에서 유일하게 회사를 만들고 돈을 벌어본 사람입니다. 다른 후보들은 세금 남한테 뿌려주고 국고를 탕진만 했지 저처럼 국고를 채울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점 동의하시죠?
동의합니다.
두 번째로 미래 먹거리, 미래 일자리는 20년마다 찾아야 됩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경제개발 5개년 계획 때문에 1980년대, 1990년대 우리가 선박이나 철강이나 중화공업으로 먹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것도 끝나고 IMF가 찾아왔죠. 그 다음 김대중 대통령이 초고속 인터넷망을 깔고 벤처를 일으켜 세워서 2000년대, 2010년대 20년 먹고 살았습니다. 근데 그것도 이제 한계에 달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잠재성장률이 0%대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대통령은 지금 4차 산업혁명을 제대로 알고 과학기술의 흐름을 제대로 파악을 할 수 있는 사람만이 미래 먹거리, 미래 일자리, 청년 일자리 만들 수 있는데 저보다 더 적격한 사람 어디 있습니까?
없습니다.
또 있습니다. 아마도 대통령의 첫 임무가 우리가 지금 답답하게 쓰고 있는 이 마스크 벗는 일일 겁니다. 코로나19 방역, 그리고 또 다른 감염병이 다시 찾아옵니다. 제가 지난 4차 토론에서 말씀드렸듯이 5년마다 감염병이 새로 찾아옵니다. 노무현 대통령 때 사스가 왔습니다. 바로 그 다음 대통령인 이명박 대통령 때 신종플루가 왔습니다. 바로 그 다음 대통령인 박근혜 대통령 때 메르스가 왔습니다. 바로 그 다음 대통령인 문재인 대통령 때 코로나19가 왔습니다. 바로 그 다음 대통령인 다음 대통령 때 또 다른 게 찾아옵니다. 이럴 때 의사인 저만큼 잘 막을 사람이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는 우리나라는 세계 경제 10대 강국입니다.
아, 진짜, 진짜, 저 우산 때문에 짜증나네, 진짜.
글로벌 감각이 필요합니다. 외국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사람은 여기에 대해서 대책을 세울 수가 없습니다. 우크라이나 사태가 대한민국에 어떤 영향을 미칠 건지 아무런 감이 없습니다. 그런데 저는 미국에서 학교를 나왔습니다. 독일에서 연구원을 했습니다. 일본 동경에 지사를 열어서 일본 사람과 사업을 했습니다. 북경과 상해에 지사를 열어서 중국 사람과 사업을 했습니다. 저는 저만큼 글로벌 감각 있는 사람 보지 못했습니다. 동의하시죠?
동의합니다.
또 있습니다. 대통령은 국군 통수권자입니다. 그런데 남성으로서 군대를 안 갖고 온 사람이 어떻게 국군 통수권자가 됩니까? 저는 해군 대위 출신으로 예편한 사람입니다. 제대로 국군 통수권자로서 우리 군대를 지휘하고 존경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충분합니다.
그것 이외에도 정말로 지금 현재 후보들과 너무나 많은 차이가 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그 5가지는 기능들이지 않습니까? 경험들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도덕성, 그리고 또 가족 문제가 없는가, 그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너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역대 대통령들 중에서 가족 문제 때문에 레임덕에 빠진 대통령이 여러 명이 있었습니다. 불행한 최후를 맞이한 대통령까지도 있었습니다. 또다시 그런 일 반복되면 되겠습니까? 이렇게 답이 분명하게 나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하시는 말씀은 이겁니다. 내가 지지하는 정당의 후보가 도덕성도 모자라고 가족 리스크도 있고 능력도 없고 너무나 싫은데 상대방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할 수 없이 찍을 수밖에 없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아마 주위에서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민주주의가 뭡니까? 민주주의는 싫은 사람 떨어뜨리는 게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민주주의는 우리나라를 살릴 수 있는 자격이 있고 도덕성이 있는 사람을 찍으면 그 사람이 당선되고 그것이 민주주의의 본질입니다. 여기 계신 100명이 넘는 여기 계신 분들이 아는 분들 100분 이상 되시죠? 100분들 열심히 설득해 주시면 그러면 10,000명이 됩니다. 그리고 그 10,000명이 다시 또 주위에 아는 분들 100분 열심히 설득해 주시면 100만 명이 됩니다. 100만 명이 또 100분을 열심히 설득해 주시면 1억 명이면 우리나라 인구 두 배인데? <laughs> 그러면 끝입니다. 그러면 대한민국 제대로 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세계 5대 경제 강국에 들 수 있는 그런 나라 제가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저 지금 배터리가 지금 얼마 없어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철수!